육 점 이 나누기 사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사, 일은 사, 그럼 이 남고 이를 내려서 이십이 안에는 사가 다섯 번 들어가니까 사, 오, 이십 빼면 이. 자, 나머지가 이인데 이것을 다 나눠주기 위해서는 자, 영을 만들어 써야 되겠죠. 자, 그래서 이것을 내리면 자, 이십 안에는 사가 다섯 번 들어가니까 자, 사, 오, 이십. 그래서 나머지가 영이 됩니다. 이 계산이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어림을 해보면 자, 자연수 육에 사를 나누기 때문에 분수로 나타내면 사분의 육이 되겠죠. 자, 이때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소수로 나타냈을 때 얼마인지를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사로 나누는 나눗셈 같은 경우에 오 나누기 사를 보면 자, 나머지가 일이 되기 때문에 소수점 아래에 있는 수가 영 점 이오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즉, 나머지가 일인 경우에는 소수점 아래 수가 영 점 이오가 된다는 것이죠. 육 나누기 사 같은 경우는 나머지가 이가 되기 때문에 영 점 오가 됩니다. 칠 나누기 사는 네, 나머지가 삼이죠. 그래서 영 점 칠오. 네, 이렇게 보면 모든 자연수는 사로 나누었을 때 네 가지 경우 영, 영 점 이오, 영 점 오, 영 점 칠오 이 네 가지 중에 하나라는 것을 기억하세요. 자, 그래서 사분의 육, 육 나누기 사는 나머지가 이이기 때문에 영 점 오가 되어서 일 점 오가 되고, 자, 그래서 몫인 일 점 오오와 비교하면 네, 비슷하기 때문에 맞을 확률이 높겠죠. 다음 나눠지는 수 육 점 이와 나눈 수 사를 비교해 보겠습니다. 나누어지는 수 육 점 이가 더 크기 때문에 몫은 일보다는 크고 이보다는 작습니다. 자, 어떻게 하냐고요? 사를 두 번 곱하면 팔이 되는데 나눠지는 수 육 점 이는 팔보다는 작기 때문에 몫이 이보다는 작다는 것이죠. 자, 이번에는 분수의 나눗셈식으로 나타내 보겠습니다. 육 점 이 나누기 사는 사는 육 점 이를 분수로 바꿔줘야 되는데 앞에서 봤듯이 나머지가 남기 때문에 한 자리를 더 만들어줘야 됩니다. 그리고 그 빈자리에는 영을 써줘야 되겠죠. 자, 그러면 자, 소수점 아래 두 자리이기 때문에 분모는 백이 되고 자, 분자에는 육백이십이 되겠죠. 자, 나누기 사. 그러면 백분의 육백이십 나누기 사. 그래서 백분의 백오십오가 되고 소수로 바꾸면 일 점 오오가 된다는 것이죠. 이번에는 육백이십 나누기 사를 이용해서 한번 풀어볼게요. 육백이십 나누기 사를 하면 네, 다음과 같습니다. 네, 백오십오가 나오죠. 자, 그런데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은 육 점 이 나누기 사이죠. 그러면 육백이십에서 소수점을 어느 쪽으로? 네, 왼쪽으로 두 칸 이동시켜야 됩니다. 자, 그 말은 수가 작아졌다는 것이기 때문에 네, 곱하기 백분의 일, 백분의 일 배를 해줬다는 이야기죠.
나눠지는 수에 곱하기 백분의 일을 해줬기 때문에 마찬가지 몫도 곱하기 백분의 일을 해줘야 됩니다. 즉 소수점을 왼쪽으로 몇 칸? 네, 두 칸 이동해야 되죠. 그래서 일 점 오오, 네, 곱하기 백분의 일에서 일 점 오오가 된다는 것이죠. 자, 세로셈으로 한번 맞는지 확인해 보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자, 소수점 올려서 일 점 오오가 된다는 것을 마찬가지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땅콩을 심기 위한 텃밭 팔 점 사오 제곱미터가 있습니다. 가로가 오 미터일 때 세로는 몇 미터일까요? 자, 직사각형 모양의 텃밭 팔 점 사오 제곱미터가 있습니다. 이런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죠. 그러면 가로가 오이기 때문에 세로를 구하기 위해서는 텃밭의 넓이에다가 가로 오를 나눠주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는 세로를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팔 점 사오 나누기 오를 하면 네, 팔에 오가 한 번 들어가죠. 오. 그래서 삼십사 안에는 오가 여섯 번, 네, 그리고 사십오 안에는 오가 아홉 번 들어가죠. 그래서 영. 자, 마지막으로 소수점 그대로 위로 올려주면 되죠. 그래서 일 점 육구 미터가 됩니다. 맞는지 확인해 볼까요? 어림하면 나누어지는 수 팔 점 사오와 나누는 수 오를 비교했을 때 나누어지는 수 팔 점 사오가 더 크기 때문에 몫이 일보다는 크고 오 곱하기 이를 하면 십이 되기 때문에 자, 팔 점 사오가 십보다는 작기 때문에 몫이 이보다는 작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일 점 육구가 맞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